샤이의 유튜브. 유튜브는 찍는데 영상이 안 나오냐면요, 편집자분한테 맡겨야 되는데 돈이 없어서 그래요. 내가 돈 생기는 대로 카드값 내고 영상 또 부탁드려야지요. 아, 돈, 아, 깜짝이야. 돈을 벌어야지. 들켰나? 아, 들켰어! 아, 들켰어! 무서워. 오케이. 뭐야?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뭔 소리야? 깜짝이야! 와! 아! 와! 아, 애교대사! 와! <laughs> 깜짝 놀랐어. 와, 무서워. 공구자기 안녕하세요. 아, 자연자기! <laughs> 깜짝 놀랐잖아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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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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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어. 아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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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아, 안전재난 문자잖아. 아, 재난 문자에 놀랐네. 아, 어떡해, 어떡해, 나 숨을 곳 없어. 어떡해, 어떡해, 나 숨을 곳 없어. 아, 저기 있는데. 난 숨을 곳이 없는데. 아, 망했다. 아, 망했다. 아, 망했다. 아, 망했다. 아. 와. 와, 망했어. 아, 망해버린 것이야.
와, 와! 미친! 아, 미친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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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, 너무하잖아. 이건 너무하잖아. 날 가둬놓고 패잖아. <laughs> 너무하잖아. 아, 이거 오늘 안에 깰 수 있는 거야? 어. 네, 피가 그거. 난리 났다, 지금. <clears throat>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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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도마뱀 꼬리가 살렸어. 아! 아! 씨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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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. 후레쉬 켜고. 아. 아, 너무 무서웠어.